네. 오늘 이 내용은요, 그 편견 내지는 차별에 대한 내용인데, <clears throat> 축구선수 이영표 선수가 그 간증한 거를 들으면 자기는 맨 처음에 기독교를 너무 싫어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불공평해 보였다는 거죠. 왜 불공평하나 했더니 아프리카에서 흑인 아이들은 다 죽어가는데 이쪽에서는 떵떵거리고 있고, 또 한 나라에서도 이쪽에서 누구는 떵떵거리는데 누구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공평하지 않다 절대로 이렇게 생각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지금에 와서 그 모든 것이 다 해답이 생겼다. 자기가 철저히 하나님을 오해했다. 이렇게 간증하더라고요. 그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똑같이 로봇으로 만든 게 아니라 어떤 때는 재능이 더 많은 사람, 어떤 때는 물질도 많은 사람, 또 물질이 풍부한 어떤 나라, 이렇게 불공평한 듯이 만들어 놓고 어떻게 하라는 거죠? 서로 나눠라, 서로 베풀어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신 목적이라는 거예요. 서로. 근데 우리는 그거를 항상 불공평해 라는 차원에서 그거를 본 거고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뭐죠? 하나님께만 하면 신앙은 반쪽짜리 신앙이라 그랬죠. 하나님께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게 온전한 십자가의 모양으로 그게 온전한 신앙이라고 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렇게 불공평한 것 한 듯이 보여지지만 돈이 많은 사람은 없는 자들과 함께 나누고, 그죠? 또 조금 은사가 넘치는 사람은 그들을 또 돌봐주면서 서로 서로 주님 안에서 서로 돕고 나누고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이 땅을 조금 다르게 만드신 목적이라고 했어요.
오늘 그 본문을 보면은요, 차별에 대해서 나와요. 차별. 뭐 교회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 어느 정도 차별을 경험하신 분들도 있겠죠. 처음에는 뭐 믿음의 차별, 또 물질의 차별, 어떤 때는 뭐 영성 이런 걸로 또 차별을 본의 아니게 이렇게 할 때도 있고 받을 때도 있습니다. 사람이 죄인이라서 어쩔 수 없는, 조금만 뭘 잘하면 그 교만했다가 조금만 못하면 남을 누르고 하는 그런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은 자꾸 벌어지죠. 그런데 세상에서도 그런데 이제 그것이 교회 안으로까지 들어와서 교회 안에서도 이런 차별들이 이렇게 군군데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차별 중에서 어떤 차별이냐면요, 경제, 돈에 대한 차별에 대해서 썼죠. 자, 오늘 3절에 보면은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2절에 보면 두 사람이 교회에 들어왔어요. 근데 한 사람은 아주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이렇게 들어왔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대해요? 보니까 어떻게 대해요? 여기 앉으소서, 여기 오소서, 여기 앉으세요, 저기 앉으세요 막 그랬다 이거예요. 그런데 또 한 사람은 아주 남루한 옷을 입고 교회에 들어왔더니 너는 앉든지 말든지, 내 발등상 밑에 앉든지 말든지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이때 당시에만 일어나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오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이렇게 차별을 하는 것이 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차별이 죄다. 두 가지 차원에서 죄다라고 얘기해요. 첫 번째는, 자, 우리가 이렇게 차별하는 것은 먼저는 하나님 앞에 죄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얘한테 뭐라고 하는 거, 내가 얘를 상대로 뭐라고 했으니 나와 얘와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은 나와 얘와의 문제로 놓지 않고 나하고 얘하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이 거기에 관여하신다는 거죠. 왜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에 대해서, 우리 사람이 사람을 상처 주는 거에 대해서 가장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에게 뭐 예를 들면 사기를 친다든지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거에 대해서 아주 혹독하게 다루신다는 거죠. 그래서 첫째는 우리의 이 차별이 하나님께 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몇 절에 나와 있냐면은요. 자, 8절 한번 읽어봅시다. 8절. 8절 한번 읽어볼게요. 예, 시작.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네, 여기 기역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기역이 뭐로 돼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네, 레위기 19장 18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레위기 19장 18절 구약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들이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이 여기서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자꾸 죄라고 생각을 안 하니까 자꾸 이렇게 하는 거겠죠. 그런데 이럴 때 있어요. 그거 죄야. 그랬더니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나 주일 성수 잘했는데요. 하나님 나 그거 말고 또 봉사도 엄청 했는데요. 하나님 나 그거 말고 십일조도 열심히 잘하는데요. 그러니까 그냥 퉁쳐주실 거죠. 라고 했더니 이 뒤에 아니, 아니. 하나님 나 정말 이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내가 퉁쳐주실 거죠? 아니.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아니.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자, 10절입니다. 10절. 2장 10절에 보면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하고 했어요. 자, 우리에게 하나님이 꼭 지켜야 되는 법 십계명을 주셨잖아요. 그죠? 그 십계명 주셨는데 그 십계명을, 자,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10개 중에 하나만 지키면 내가 퉁쳐줄 게가 아니잖아요. 십계명 중에 10개 중에 하나만 지켜도 내가 나머지는 다 안 지켜도 퉁쳐줄 게가 아니라 십계명은 10개를 다 지키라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사람을 차별했어. 네 형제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네 형제를 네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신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을 어기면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않아도, 네가 비록 주일 성수를 했어도, 네가 비록 다른 거 다 잘했어도 그거 하나를 어겼으니 너는 십계명을 어긴 것과 마찬가지다. 그런즉 하나를 어기면 다 어겼으니 너는 하나님께 죄를 졌다라고 하는 결론이 내려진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참으로 진심으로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형제를 차별하는 거, 이게 뭐 이렇게 대놓고 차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교회에서. 사실은 대놓고 차별하지 않지만 은근 차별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예, 그 이제 돈 같은 경우도 많죠. 교회 안에서 어디 유튜브 언젠가 한번 봤는데 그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교회를 왜 안 나가냐 하면 교회에서는 헌금을 내라고 강요하기 때문에 교회를 못 간다. 이렇게 그거를 막 했어요. 그래가지고 뭐 한 10만이 넘었던 것 같아요. 막 사람들이 봤나 봐요.
그 돈 문제, 저도 이렇게 몇 번 얘기 들었습니다. 이렇게 이 바구니가 가는 거 부담된다. 헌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또 교회에서 가장 힘을 주는 사람이 재정부고, 또 현금을 많이 내는 사람이 힘을 주게 되는, 무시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있긴 있죠. 그러니 돈 많은 큰 교회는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으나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은 그것으로 인해서 그것 때문에 사람을 차별하는, 그 차별받는 느낌이 안 들도록 해야 되겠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라고 하는 것을 안다면 사실은 그렇게 하지 않을 텐데, 우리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내 형제와 복과 하나님 이 세 관계는 절대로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우리가 복을 공중에서 뚝 떨어뜨려서 복을 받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하나님 나 복 좀 주세요라고 기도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고 기도가 조금 덜하더라도 하나님께 복 받을 짓을 하면 복을 받는 거죠. 이 복이라는 것은 여러분, 구원은 억지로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지만 복은 억지로 노력하면 오는 게 복이거든요. 그런데 어떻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 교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복이라는 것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교회 생활이 곧 나의 복의 현장이야. 교회가 축복의 통로야. 왜? 교회 생활만 잘해도, 교회에서 힘든 사람만 위로 잘하고 교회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만 잘 구제하고 도와줘도 복이 온다는 거예요. 복이 와요. 하나님께 죄뿐만 아니라 복이 온다. 그러니까 엉뚱한 데 나가서 뭐 다른 건 못해도 교회에 있는 것만 잘 해도 복은 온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회라는 게 얼마나 축복의 현장 통로냐. 그런데 지금 이 야고보가 여기 쓴 배경이 어디냐? 교회 안에서. <laughs> 교회 안에서 이 말이에요. 세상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차별을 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아, 차별은 하나님께 죄다. 다른 거 많이 하니까, 봉사 많이 하니까 이것으로 자기를 자위하지 마시고, 절대 그렇지 않다고 여기서 지금 쓰여 있잖아요. 그런즉 제일 우선으로 둘 것은 영혼을 상처 주지 말자.
그렇다 그래서 참 이런 게 있더라고요. 상처 주지 말자. 이것 때문에 아무 일도 못하는 거는 그것도 어리석은 짓이고요. 아무 일도 안 하자주의, 말도 안 하자주의, 이렇게 되면 그것 또한 마귀한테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게 할 일은 하고 말할 것도 하지만 그래도 중심에 차별하는 마음이 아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면 그 영혼이 알아들어요. 저도 이제 여러 많이 이렇게 하다 보면 없고 막 이렇게 되면 자격지심이 막 커지고 그래서 도리어 아무 말도 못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차라리. 그리고 그냥 뭘 이렇게 해도 자기가 스스로 차별받는다는 생각을 또 해요. 근데 거꾸로 한번 볼까요? 자기를 막 맞춰달라고 하지만 더 많이 봉사하는 사람을 더 많이 했으니 그 사람을 칭찬을 해줘야 되는 것도 역차별이거든요. 그 사람을 자꾸 깎아내려서 자기들한테만 맞춰주라 그러면 더 많이 봉사하고 더 많이 낸 사람은 그것도 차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을 안 하고 뭐 다 각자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꼭 첫 번째, 차별은 하나님께 죄 짓는 것이다. 그리고 다른 거 다 봉사하더라도 사람 상처 주고 힘들게 하고 시험 들게 하고 하는 것은 하지 말자라고 하는 거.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차별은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죄 짓는 것뿐만 아니라 뭐냐 하면 내가 그 상황이 됐을 때 여러분 긍휼함을 얻지 못해요. 제 마지막에 보면 자, 13절 한번 읽어볼게요. 야고보서 2장 13절입니다. 13절 읽어보세요. 시작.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네, 이게 뭐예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하지 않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2절을 보면은요. 너희들이 그 남에게 비판받기를 원치 않느냐? 그러면 너도 남에게 비판하지 마라. 너가 긍휼을 받기를 원하느냐? 그럼 너도 긍휼함을 베풀어라 이거죠. 그래서 성경의 사상은요, 늘 심은 대로 거두는 거고요. 통해서 달란트 비유를 보면은 또 나와요. 달란트에서도 보면은 우리 생각은 계속 그래요. 우리가 우리 생각을 고집하더라고요. 우리는 힘없고 약하고 착한 사람은 더 많이 주고 좀 악한 것 같은 사람은 덜 주고 자기 기준으로 막 생각하지만 성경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달란트를 놓고 자기 재능을 더 많이 불리는 사람에게 더 주는 거지, 아, 나 못해요, 이런 사람에게 더 주지 않는다고 분명히 있는데도 우리는 그 생각을 바꾸지 않아요. 바꾸지 않고 힘없고 더 아, 못해요, 이런 사람한테 더 많이 주고 아, 잘하는 사람 덜 줘야 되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생각 고치지 않아요. 절대 자기 생각을 수정하지 않기 때문에 늘 하나님이 서운하고 이해가 안 가고 이영표 선수처럼 왜 세상은 이렇게 불공평할까? 이 생각을 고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먼저 많은 사람에게 나눠주라고 주셨다고 그렇게 얘기해도 끝까지 듣지 않고 똑같이 줘야지. 약한 사람한테 많이 줘야지. 더 줘야지. 있는 사람한테 더 주지 말아야지. 이 생각을 계속 고수하더라. 오늘도 차별이 나왔잖아요. 그죠? 차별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그 상황이 일어날 때 나 또한 차별당하게 되니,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떤 상황이 어떻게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정말로 겸손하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정말 겸손한 게 정말. 그래, 사람 이렇게 보면은 뭐 자기가 금방 그 상황이 오잖아요. 그죠? 자기가 했던 거, 자기가 했던 말, 자기가 했던 상황이 그대로 조금 있으면 바로 이렇게 닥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에게 그렇게 차별하고 사람에게 안 좋게 대하면 바로 나에게도 그렇게 할 수 있다, 이 생각을 꼭 하시고 그렇게 하지 않아야겠다. 아까 이 영상을 보셨지만은요, 정말 이런 류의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목사에 대한 어떤 이상형, 또 선입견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 참 은혜가 되는 그런 영상이고, 목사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두가 어떠한 직분이나 어떠한 상황이나 어떠한 것 때문에 틀을 가지고 뭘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하나님이 주신 내 가족, 또 영혼들, 교우들, 정말 그들의 마음에 상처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전전긍긍할 정도로 그렇게 할 때 내가 그 상황에 빠져보면 당연히 알게 된다고 하는 거죠. 얼마 전에 뉴스에 보니까 어느 식당에 60세 이상은 카페 오지 마세요. 이렇게 no senior zone 이래가지고 써붙인 거예요. 뉴스에 났더라고요. 그런데 또 아이러니하게 그 옆에 그 표시가 뭐가 있냐면 안내견은 환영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개만도 못하냐 이래가지고 막 60세 이상이 막 분노했다, 공분하고 있다 이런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 그러면서 그 뉴스에서 마지막 앵커가 한 말이 너희는 안 늙냐 이러더라고요. 너희는 안 늙냐. 그렇죠. 우리도 늙죠. 저도 벌써 60이 넘었기 때문에 거기에 같은 공분을 느끼는 대상으로서 여러분, 우리도 늙습니다. 우리도 돈 없을 때가 있고, 우리도 힘들어질 때가 있고, 우리도 정신이 약해질 때가 있고, 우리도 다 그 상황이 똑같이 될 수 있다. 그러니 정죄하지 마라. 그러니 판단하지 마라. 그러니 막 대하지 마라. 언제 어떻게 우리도 그 상황이 될 수 있을지 모른다라고 하는 여지를 늘 가지고 사람을 대한다면 적어도 나 때문에 한 영혼이 상처받지는 않을 것이다. 적어도 나 때문에, 내 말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고 하는 것입니다. 그죠? 오늘 이 야고보가 한 말씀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생각합니다. 이 야고보서는요, 야고보가 세상 사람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아니라 이미 복음으로 거듭난 우리를 대상으로 쓴 글이에요. 그러니까 늘 행함을 강조하죠. 복음으로 영혼이 거듭났으니 그것만 붙잡고 늘어지지 말고 이제는 거듭났으니 육신으로 행하라. 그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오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차별하지 말자. 정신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육신적으로도 차별하지 않고 주 안에서 우리는 형제다라는 생각으로 한 주간 또 살아가시면, 야, 근데 이게 힘든 일이에요. <laughs> 힘들어요. 예, 힘들지만 주 안에서 그렇게 무진 애를 쓴다면 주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우리에게 우리가 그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많은 돕는 손길들이 많아질 거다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위로를 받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요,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차별하지 말자, 차별하게 되거들랑 꼭 기억하자. 그죠? 나도 그 상황 될 수 있어. 하나님이 그런 거 기뻐하지 않으셔. 사람에게 잘하는 걸 가장 기뻐하셔. 이 말씀을 꼭 붙잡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